삼성전자가 사상 최대 분기 실적을 터뜨렸습니다. 개인 투자자들은 즉각 반응했습니다. 단한주 만에 무려 2조 9천억 원을 쏟아부었습니다. 20만 전자 기대감에 공격적 배팅이 시작된 겁니다. 분위기는 완전히 달아올랐습니다. 흥미로운 변화도 나타났습니다. 개인들은 SK 하이닉스를 순매도했습니다. 대신 삼성전자 비중을 대폭 늘렸습니다. 반도체 대장주 교체에 베팅한 셈입니다. 포트폴리오가 한쪽으로 쏠렸습니다. 과열 신호는 신용장고에서 더 뚜렷합니다. 삼성전자 신용융자 장고는 사상 최대를 기록했습니다. 실적 발표 후 매수세는 더 거세졌습니다. 증권사들도 목표 주가를 줄줄이 올렸습니다. KB증권은 20만 원을 제시했습니다. 하지만 경고음도 분명히 울리고 있습니다. HBM 경쟁력과 수요 둔화 가능성은 변수입니다. 메모리 가격 급등이 수요를 꺾을 수 있다는 지적입니다. 추격 매수는 언제나 가장 위험합니다. 20만 전자는 기대와 현실의 싸움입니다.